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디카르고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반감기 이후 다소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언제쯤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디카르고 역시 여전히 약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통계가 보여주듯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인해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4년 만에 찾아온 불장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100% 먹을 수 있는 거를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불장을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반감기 이후 소폭 상승하며 기대감을 높였으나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하면서 주춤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일부 외신에 따르면 1에서 2주 내로 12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을 내놓기도 합니다. 다만 국제 정세에 따라 언제든지 변동성을 보이고 매물을 털고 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점에 유의하며 지금부터는 매우 신중하면서도 유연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디카르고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디카르고는 물류 네트워크를 위한 분산 프로토콜 플랫폼으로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해 불필요한 유통시간과 리소스를 효율화하고 네트워크 내의 신뢰 문제를 해결하여 생산적이며 협업 가능한 유연한 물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ERC20 기반의 디카르고 토큰은 자발적인 데이터 공유에 대한 인센티브, 데이터 사용료, 분쟁 중재의 대가, 서비스 제공에 대한 리워드, 그리고 계약 이행의 보증을 위한 담보로 사용됩니다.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기 위해 차트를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반감기 직전 매우 강한 상승 흐름과 함께 이 라인 최근 최고점까지 치고 올라갔는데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저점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이 매물대 위에 안착 시에는 추가 상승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고, 이번 반감기 이후 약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서는 이 라인까지 충분히 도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 흐름 가져가실 분들은 이 라인 안에서는 얼마든지 담아두실 수가 있겠고요. 다만 채널 자체가 한 번에 형성이 되기보다는 맞고 밀리는 모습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면서 주요 매물대에서 다시 한번 안착을 시도한 이후 추가 상승을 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이 박스권 안에서 또 흐름을 가져가 줄 때, 즉 우상향 박스권 채널 안에서 흐름을 가져가 줄 때 저점과 고점 사이에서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가 가능하겠습니다. 즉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과정과 맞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는 과정 사이에서 얼마든지 단기 흐름도 봐가면서 장기 흐름으로 끌고 갈 수 있다는 뜻이 되겠는데요. 반감기 이후에는 주로 30일에서 50일 이후부터 찐 반등이 나온다는 통계가 있는 만큼 장기 흐름을 보시는 분들은 이 기간 안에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시드가 필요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나 디카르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디카르고 코인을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 역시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디카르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